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저 증시가 난리가 났습니다. 야, 이만큼 하락할 줄은 몰랐는데 시장에서는 조금 더 심각하게 생각하는 것 같네요. 자, 그래도 이 와중에 우리나라는 거래가 안 되는 휴일이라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경제 공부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일단 어제 미국에서는 나스닥과 S&P 500이 크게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정말 다행인 거는 시스템적 리스크처럼 막 전부 다 무너지는 게 아니라 특정 섹터만 조금 크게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다우산업은 0.6% 올라버린 것도 확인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떠한 섹터냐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전방위적으로 이제 주가가 전부 다 하락하는 그러한 걱정은 아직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딥씨크 이야기 해볼 수밖에 없겠죠. 오늘의 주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미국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공포스러운 하루가 되었을 것 같습니다. 초반부터 강하게 하락하고 출발하길래 이마롤 각 나오나 라는 생각을 했지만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엔비디아 등은 더 크게 하락해서 결국 음봉까지 찍어버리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왼쪽에 보다시피 거래량도 엄청나게 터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제 엔비디아는 17%나 급락했습니다. 또한 뉴스케일 파워, 오클로 등의 원전 관련주, 전력설비 쪽이겠죠. 그쪽도 같이 폭락하는 모습이 나타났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친구들이 하락한 이유가 뭔가? 그 이유는 이때까지 AI 대규모 투자에 대한 기대감이 나타나면서 일단 엔비디아 반도체 칩 써야겠지 하면서 주가가 올라가고요. 그리고 그러면 야, 전력 어떡할 거야? 전력이 부족하겠네. 그러면서 또 전력 설비 SMR 관련주가 같이 올라갔는데 그 스토리가 중국 때문에 흔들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생각보다 더 큰 폭락이 나타났고, 다만 일단 시간에서는 어느 정도 반등이 나타나고 있는데 앞으로 2, 3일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화요일, 수요일, 오늘 저녁과 내일 제대로 된 반등이 미국에서 나타날지, 혹시나 연일 하락하는 일은 생기지 않을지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뉴스케일 파워와 오클로 27%, 25%나 급락했죠. 만약에 오늘 우리나라 장이 열렸다면은 AI 반도체 관련주, 전력설비 관련주가 정말 끔찍한 하루가 되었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장이 열리기 전까지 좀 회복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다음입니다. 자, 엔비디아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비디아에 대해서 고민이 많을 때입니다. 참고로 서학개미분들이 가장 많이 들고 있는 기업 2등이 바로 엔비디아죠. 무려 18조 원이나 들고 있다고 하니까 당연히 어젯밤을 뜬 눈으로 지샌 분들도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단기적 반등은 당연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 아무도 알 수가 없고, 엔비디아의 흐름을 보면은 2020년부터 지금까지 2600%나 상승을 했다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조정의 빌미를 찾고 있었는데 그거를 딥시크가 해줬다라는 이야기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일단은 딱 3일은 지켜보고, 그리고 나올 악재, 추가 소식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하고 난 다음 그때 추매를 하든 아니면 저점 매수를 하든 그런 식으로 움직여도 늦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떨어지는 칼날 잡지 말고 그 칼날이 생각보다 무딘지 아니면 정말 날카로운지 조금 더 확인하고 잡아보도록 하죠. 다음입니다. 하지만 엔비디아 지금 당장 매수해야 된다, 이러한 의견도 존재하고 있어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비디아는 어제 장 끝나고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중국 기업 딥시크의 발전은 오히려 우리 칩이 얼마나 유용한지 보여준다, 이렇게 말을 했고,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 칩은 더 필요할 수밖에 없다, 오히려 앞으로 더 좋아질 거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겠죠. 그리고 또한 증권가에서도 시티는 목표가 175달러를 말하며 매수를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딥시크의 성과에 고급 GPU가 없었다는 것에 대해서 의문점을 가지고 있다, 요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티는 애초에 그걸 믿지 않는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웨드부시는 역사적으로 이러한 노이즈는 계속 등장했다며 연준 때문에 엔비디아 하락한 적이 있었고, 블랙웰에 대한 그러한 악평 때문에 엔비디아 주가 하락한 적이 있었고, 그리고 엔캐리 트레이드 때문에 엔비디아가 하락한 적이 있었는데 결국은 그때 다 매수 기회였다. 그리고 이번에도 크게 다르지 않다. 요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제 엔비디아가 크게 하락했지만 이거는 매수 기회다라고 외치고 있는데, 하지만 모두가 매수 기회라고 생각했다면 17%나 하락하진 않았겠죠. 그만큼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일단 제 생각은 하루 이틀만 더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오히려 이제부터 AI 시대는 진짜 열린다라는 이야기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의 이 사태를 제2의 스푸트니크다라고 보는 시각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몇십 년 전이죠. 우리가 우주에서도 짱이야 라고 말했던 미국이 소련이 스푸트니크 1호를 먼저 쏘아올렸죠. 그러면서 미국은 자존심에 크게 상처를 입었고 대규모 투자를 했으며 대규모 혁신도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지금 또 다시 나타났다. 이번에는 중국이다. 이러한 얘기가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그러니 다른 것도 아니고 AI, 미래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걸 두고 미국이 절대 밀릴 리가 없으니 오히려 더 큰 투자로 돌아올 가능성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대규모 투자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거겠죠. 자, 다만 아쉬운 건 딱 이거더라고요. 시간만 만약에 돌릴 수 있다면은 스타게이트 그 발표를 딱 일주일만 늦췄다면은 딥시크로 이렇게 주가가 미리 빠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스타게이트로 우리는 그래도 투자한다, 이러한 얘기를 했다면은 상황은 지금이랑 180도 달랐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입니다. 자, 중요한 거는 전 세계에서 미국이 중국한테 AI에서 따였다라는 말을 하고 있고요. 엔비디아의 주가를 보면은 그 충격이 적지 않다는 걸 우리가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와중에 트럼프가 이걸 보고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트럼프가 이미 이렇게 말했네요. 중국의 딥시크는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더욱더 집중해야 이길 수 있다는 걸 말해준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아마도 AI 주도권 경쟁에 따른 중국에 대한 규제가 더 심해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또 일각에서는 쓸데없는 규제를 만들어서 미국이 벽에 가로막힌 것이라며 AI에 대한 대규모 규제를 철폐할 수 있다는 시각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바이든이 만들었던 AI 규제 행정명령, 요게 곧 철폐되지 않겠나라는 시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딥씨크 때문에 미국 증시가 난리가 났는데요. 그런데 오히려 이 딥시크가 AI발 경쟁을 더 가속화시킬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나타나고 있는 와중에 과연 앞으로 주가는 어떻게 흘러갈지, 반도체와 전력설비 다시 또 쭉 올라오는 모습을 나타내줄지, 아니면은 그 친구들을 쉬면서 다른 수혜주가 등장할지 등등 그런 것들을 꼼꼼하게 보면서 우리는 어디에 투자할지 여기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또 관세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미국의 공장이 없으면 무조건 관세라며 의약품, 반도체, 철강을 관세 부과 대상 기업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자화자찬을 했다고 해요. 내가 예전에 철강 관세를 때리지 않았다면은 지금 미국에는 철강 공장이 하나도 없었을 것, 이렇게 말을 했고, 그러니 이번에도 열심히 때려서 공장 짓게 만든다고 합니다. 또한 알루미늄 그리고 구리 등도 관세 부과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추후 관련주가 등장할지도 볼 필요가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옆나라 일본, 지금 현재 증시가 열리고 있죠. 어떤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국, 대만, 한국은 휴장인데 일본은 열려있고 나스닥이 3% 하락하는 와중에 니케이는 어제도 하락했고 오늘 또 1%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만 뭐 미국처럼 크게 급락하는 모습은 아니지만 하락을 피하지는 못했죠. 자, 그런데 걱정은 이겁니다. 일본의 반도체 장비주, 이쪽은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 일본의 반도체 장비주인 어드반테스트는 어제 이어 오늘 또 어제는 마이너스 8%, 오늘 또 9.6%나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고, 도쿄 일렉트론은 하락했다가 소폭 올라와서 마이너스 3.7%까지 하락하는 모습. 그리고 또 데이터 센터 기대감으로 꾸준히 상승했던 광섬유 케이블 전문 후지쿠라라는 기업은 어제 이어 오늘 또 급락하며 7%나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나라 장이 열렸다면은 반도체에 대한 의존도가 높고 그 다음에 최근 가장 뜨거웠던 섹터가 또 전력설비 아니겠습니까? 타격이 일본보다는 더 컸을 거라는 것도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진짜 와, 살다 보니까 이런 날도 있네요. 오늘이 아니 어제랑 오늘, 그리고 지금 이 라인이 휴장이라는 게 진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참고로 어드반테스트와 후지쿠라, 여기 보시면은 어드반테스트 마이너스 10% 지금 폭락하는 모습, 후지쿠라도 마이너스 9%로 급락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국장을 투자하신다면은, 저처럼 국장만 하신다면은 일단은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우리는 금요일에 장이 열리고요. 그때까지 공포는 사라져 있을 것이며 미국에서도 가만히 있지 않고 반박 기사, 반박 의견, 매수 리포트 이런 것들이 나타나면 어느 정도는 진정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쉬는 건 타이밍이 정말 나이스죠. 자, 물론 걱정이 나오는 주식, AI 반도체, 원전, 전력 설비 등은 하락을 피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하루 이틀 지나면 또 분위기가 반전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기대해 보도록 하고, 그리고 또 이 와중에 오른 애들이 뭔가 봤더니 미국에서는 바이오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미국에서 이번 사태로 인해서 금리도 또 많이 낮아졌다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바이오 우리가 집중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아까 보시다시피 다우는 오히려 플러스를 나타냈기 때문에 AI 반도체, 원전 전력 설비가 아니라 다른 섹터에 투자하고 있다면 큰 걱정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것 때문에 규제라는 게 좀 많이 사라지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결국 AI 소프트웨어, 로봇, 자율주행에는 이 돈으로도 개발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규제가 없어지는 그러한 미래가 기대되기 때문에 올해 주도주는 바로 AI 소프트웨어와 physical AI, 엔비디아가 직접 말을 했죠. physical AI 시대가 온다. 그 부분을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목요일까지 미국 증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계속 보도록 할게요. 다음입니다. 자, 이제 다른 이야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배달업계 부동의 1위 하면은 뭐 당연히 배달의 민족이죠. 하지만 쿠팡이 배민을 매섭게 뒤쫓고 있다는 소식. 쿠팡 이츠의 사용자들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작년 1월 카드 결제 점유율을 보면은 배민이 71, 쿠팡 이츠는 18%밖에 안 됐는데요. 그런데 작년 12월 한 달 전이죠. 그때는 쿠팡 이츠가 35%, 두 배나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났고 배민이 전부 다 뺏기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거기다가 당연히 월간 사용자 수 추이도 많이 올라왔겠죠. 쿠팡이츠 작년 1월에는 550만이었지만 12월은 960만으로 두 배가 증가했고, 그러면 배민은 2200만대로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면서 성장을 멈추는 모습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자, 이거는 좀 특별한 소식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자녀가 없는 딩크족이라고 하죠. 그러한 가구가 돈이 많을까요? 아니면은 자녀가 있는 그러한 가구가 돈이 더 많을까요? 뭐 당연하게도 자녀가 있는 쪽이 돈이 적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녀한테 들어가는 돈이 절대 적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하나금융연구소에서 최근 3년간 수도권 거주 사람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유자녀 가구가 무자녀 가구보다 총자산이 오히려 더 1억이나 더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그 안에서 어디서 차이가 나나 봤더니 조금 특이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저축이나 소득을 보면은 당연히 무자녀 가구가 유자녀 가구보다 높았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또 금융자산에서는 큰 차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1억 3천 어디가 차이 나나 봤더니 바로 부동산 때문이라고 하네요. 유자녀 가구가 무자녀 가구보다 자가보유율이 높고 집값이 많이 상승하면서 상대적으로 유자녀 가구의 자산이 높아지는 결과를 낳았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보고 뭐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아이를 낳으면은 집에 대한 욕구가 조금 더 커지나 라는 생각을 해보는 것 플러스 반대로 생각했을 때 아이를 낳지 않는 이유는 결국 집이 없어서군요. 이러한 얘기도 도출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금호타이어 이야기만 쓱 보도록 할게요. 금호타이어의 22년 영업이익은 230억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작년 영업이익 추정치를 보니까 무려 25배가 증가한 2년 만에 25배나 성장한 기업이네요. 5,910억이나 된다고 하는데요. 금호타이어는 23년 흑자를 기록하며 영업이익 4,100억을 기록했고 작년에는 5,900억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니까 정말 엄청난 성장률일 수밖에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크게 성장한 이유가 뭔가? 바로 18인치 이상의 고인치 타이어 판매 확대와 그리고 또 이제 전기차 시대가 열리면서 전기차 전용 타이어 기술력 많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그만큼 마진도 많이 남고요. 그걸 많이 팔면서 금호타이어의 실적이 좋아졌다고 하네요. 그리고 또 DB금투는 올해 영업이익이 6,800억까지 또 증가할 것이다 라고 점쳤다고 합니다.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오늘 저녁 미국장 또 긴장감 가지고 봐야겠죠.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